맘스캠프가 주최하고 몬스터마켓이 주관하고 제주 애월 오션빌에서 후원하는 첫 번째 빅 이벤트, 종이 비행기를 접거나 날릴 줄만 안다면 누구든 참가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 몬스터마켓을 구독한 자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몬스터마켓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한 분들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종이 비행기를 접을 줄만 안다면 총상금 100만원은 당신의 것입니다. 같이 가시죠. 네, 이번 이벤트는 3월 13일, 14일 이틀 동안 청주 메리다 웨딩 컨벤션에서 맘스캠프 체인지마켓과 함께 합니다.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된
총 100만원 상당의 상품이 걸려있는 이번 비행기 타고 가요는 두 개의 이벤트로 따로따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이벤트, 비행기 멀리 날리기. 두 번째 이벤트, 예쁜 비행기 만들기. 아, 내 눈! 각 이벤트의 우승자에게는 20만원 상당, 20만원 항공지원료 플러스 2박 3일 숙박 이용권을 드립니다. 단, 서로 삔또 상하는 일이 없도록 규칙에 대해서 지금부터 낱낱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안녕하세요, 그래곤입니다. 지금부터 비행기 멀리 날리기에 대한 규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A4 용지 또는 색종이 중 한 가지로 비행기를 만들면 됩니다. 비행기에 다른 규격의 종이를 사용하거나 장식, 물건을 부착시킬 시 실격! 접수와 함께 조 추첨을 하고 경기 시간을 확인해주세요. 경기 10분 전 대기실에서 명단 확인 후 부재 시에 실격! 한 조가 동시에 날리며 단 한 번의 기회로 가장 멀리 비행기를 날리면 결승 진출! 결승전은 한 명씩 비행기를 날리며 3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예쁜 종이 비행기 접기 대회입니다. 3월 13일 현장에서 만든 종이 비행기 한해서만 심사 가능합니다. 부수적인 준비물은 준비해와도 인정! 규정시간 이내에 출품해야지 심사가 가능하겠죠? 먼저 1차 예선을 통해서 결승에 진출하신 분들께는 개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개별 연락 받으신 분들은 14일 오후 14시까지 현장에 도착을 하셔야 합니다. 부재시 실격 처리되니까 조심하세요!
두 개의 이벤트 모두 13일 현장 신청에 한해서 선착순 마감이니까 빨리 오시죠. 참가비는 유튜브 채널 몬스터마켓 구독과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몬스터마켓을 팔로우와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돈은 안 들어요. 대신에 힘이 조금 들 뿐이죠. 괜찮잖아요. 도전하실 분들은 13일 청주 메리다 웨딩 컨벤션에서 진행되는 맘스캠프 체인지마켓에서 만납시다. 도전!